백스윙 할 때 오른쪽 겨드랑이 많이 이렇게 좀 쪼아서 붙여서 연습 많이 하시잖아요. 이렇게 연습하실 때 무작정 붙여서 이렇게 가시면 안 돼. 힘의 느낌이 그리고 붙여서 백스윙을 할 때 앞쪽 느낌에, 그러니까 앞쪽의 근육이 이렇게 모여서 가는 느낌이 하시면 몸을 좀 더 원활하게 쓰기가 불편해요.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, 자, 앞쪽으로 모아서 이렇게 겨드랑이 붙였잖아요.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쪽 등 근육 쪽 있죠. 팔, 오른팔 등 견갑골 쪽. 그 부분을 약간 뒤로 이렇게 쭉 빼준다는 느낌을 하셔야 됩니다. 쉽게 얘기하면 이 오른쪽 어깨를 좀 뒤쪽으로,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회전하셔야, 백스윙을 내가 오른쪽 어깨를 회전한다 생각하시면 클럽이 어떻게 돼요? 더 회전이 좋아집니다. 근데 이 겨드랑이 붙이시면서 오른쪽을 이렇게 막아 놓으시면 오른쪽 이렇게 막히면, 그죠? 채가 돌질 않습니다. 그리고 나는 왜 몸이 뻣뻣하지? 이렇게 됩니다. 그게 아니고 쉽게 얘기하면 오른쪽을 자꾸 등 쪽을, 무릎은 그대로 있겠죠. 그죠? 오른쪽 무릎은 그대로 있대 이 오른쪽 이 등 라인 쪽 있죠. 등. 그 다음에 이 힙에서부터 쭉 뒤쪽 근육 오른쪽 라인을 뒤로 자꾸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여기는 고정, 지금 딱 고정하시고 오른쪽 골반이랑, 그죠? 등이랑 이 부분을 자꾸 움직이세요. 이렇게 하시면 오른쪽 등 부분, 그죠? 무릎은 두고 등 부분을 이렇게 턴하시면 클럽이 허리 중선에서, 그죠? 그 다음 넘어갈 때 훨씬 회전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백스윙 중간쯤 가서 이거를 올라가다 중간에 계속 쪼아져서 있으면 동작이 여기서 클럽 회전이 좀 멈추고 여기 막혀요. 근데 허리선까지 쭉 가서 채가 이렇게 넘어가려 할 때 이거를 계속 쪼고 있지 마시고 이때 잠시 놓으세요. 계속 붙이고 이렇게 가려고 하지 마시고 채가 어깨선상에서 회전 넘어가려고 할 때, 탑으로 가려고 할 때 살짝 이렇게 떨어지게끔 두세요. 살짝. 이렇게 떨어지는 건 정상입니다. 스윙하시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계속 붙이고 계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붙이고 계시면 살짝 채 넘어가면서 채 넘어갈 때 살짝 따라가듯이 해서 모아주셔야 돼요. 그래야 회전이 어깨랑 잘 됩니다. 그래야 다운스윙을 내가 이렇게 몸이 움직여서 이 클럽을 쭉 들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쪼아주시는 건 좋으시되 쪼아주다가 클럽이 뒤로 넘어가려고 할 때, top으로 가려고 할 때 이 팔 겨드랑이를 살짝 힘을 빼주시면, 살짝 떨어지게 두시면 회전이 훨씬 좋아집니다. 이걸 많이 하셔야 돼요. 자, 이렇게만 해도 벌써 회전이 확 생기고, 그죠? 느낌이 회전이 이렇게 싹 채가 싹 도니까 어깨도 같이 빠졌으면 내릴 때도 돌아오기가, 그죠? 그죠? 훨씬 회전이 좋아지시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오른쪽 회전을 하시고, 그죠? 이때 양손을 같이 잡고 있으니까 오른쪽 회전을 하시면, 그죠? 또 왼어깨도 따라오는 거죠. 근데 자꾸 너무 왼쪽만 하시면 여기가 막히면서 각은 비슷한 것 같은데, 그죠? 오, 백스윙 각도는 좋은데 다운스윙이 채가 원활하게 뿌려지지 않는다. 그럴 경우 오른쪽 어깨를 회전시킨다라는 느낌을 하시면 다운스윙 올 때 훨씬 궤도 자체가 인사이드로 타고 들어오고, 일단 궤도를 중요시하는 게 궤도가 조금 잘 나와야 헤드가 항상 스퀘어로 올 수 있다라고 해서 궤도를 좀 중요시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실질적으로 클럽 페이스가, 아이언 같은 경우 클럽 페이스가 맞는 각도에 따라서 방향은 바뀌지만 이 맞는 각이 좋아지려면 스윙 궤도도 좋아야 우리가 이 스퀘어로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죠. 그죠? 네, 그러시려면 자꾸 이 오른쪽 어깨를 이걸 많이 해보세요, 여러분들도. 애들은 뭐 이렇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못 느껴도 애들은 잘 돌아가는데, 그죠? 근데 약간 성인이 되면서는 약간 몸이 굳고, 그러니까 자꾸 처음에 배울 때요, 백스윙을 똑바로 미세요 라는 것 때문에 약간 너무 앞쪽에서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. 앞쪽에서만. 그래서 이게 내가 채가 길어지면서 약간 슬라이스로 고민, 그러니까 슬라이스로 고생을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네. 그게 어떻게 보면 너무 앞쪽에서만 자꾸 움직여서 그래요. 그거를 내 이 등 뒤쪽을 돌려준다. 등을 자꾸 이렇게 비비듯이 돌려준다 생각하시면 훨씬 더 이 채가 돌아가는 거나 그 다음에 클럽이 뿌려지는 속도가 빨라집니다. 처음에는 앞에서 하셨던 분들은, 앞에서 채를 들으셨던 분들은 내가 그죠? 등을 쓰면서 공에서 약간 이렇게 멀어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멀어지는 느낌이. 처음에 조금 그렇지, 이게 좀 숙달되면 움직이다 보면 이제 공이 또 가까워집니다. 근데 애시당초 제일 처음에 공 봐야 된다고, 그죠? 헤드업하면 안 된다. 공을 끝까지 봐라. 요거 때문에 내 몸이 앞 근육 쪽만, 앞쪽만 쓰게 돼요. 네. 근데 요런 분들은 짧은 채들은 괜찮은데 긴 채로 넘어가면서 공의 구질이 일정하게 잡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 조금 내가 채가 앞에 있다가 이 채가 내 등 뒤로 오는 거니까 조금 느낌상 이거 좀 따라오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약간 공에서 멀어지는 거 아니야, 공이 안 보여 정도까지 하셔도 괜찮아요. 네. 공이 안 보이다가 요 몸의 턴이 회전하는 요령이 생기면서 공이 딱 내 눈앞에서 그대로 보입니다. 그래서 너무, 너무 제일 처음에 선입견을 가지고 공을 본다라고 생각해서 앞으로만 이렇게 들지 마시고, 그죠? 약간 공에서 멀어지더라도 공은 제자리 있고 내가 움직이지 않은 이상 내 발은 원래 있던 발 위치 그대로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상체를 자꾸 오른쪽 어깨를 돌려라. 오른쪽 어깨를 자꾸 돌려서 몸의 가동 범위를 넓혀놓고, 그죠? 그 다음 나도 모르게 몸이 움직이는 거를 움직이게 두시고, 그 다음에 앞쪽에서 조금 스윙한다고 하셔도 이미 내 근육은, 그죠? 뒤로 움직이는 근육이 생성됐기 때문에 내가 앞에서 이렇게 든다고 몸을 잡아놓고 하셔도 자연스럽게 회전된다는 거죠. 그래서 항상 기억하세요. 왼쪽만 밀라 하지 말고 어드레스하고 오른쪽 어깨를 돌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연습해 보세요.